나는 너의 마음 깊은 곳을 안다. 너의 삶이 어느 순간 멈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다. 계획했던 일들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오래 품었던 소망이 닫힌 문 앞에서 서 있는 듯 답답했던 순간이 있었다. 너는 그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 왜 이렇게 막히기만 할까? 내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러나 나는 그 순간에도 너를 떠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시간이야말로 내가 너를 준비시키는 시간이었다. 너는 멈춘 줄 알았지만 나는 너를 다듬고 있었다. 너는 실패라고 느꼈지만 나는 그것을 준비라 불렀다. 처음 네가 나를 만났을 때 나는 너의 죄를 용서했고 너를 의롭다 선언하였다. 그것을 칭의라 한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나는 내 안에 더 깊은 변화를 시작했다. 그것이 바로 성화의 길이다. 성화란 너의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과정이다. 그래서 너의 삶에는 변화가 찾아온다. 너의 말투가 달라지고, 너의 선택이 달라지고, 너의 기쁨이 달라진다. 내가 예전에 기뻐하던 것이 더 이상 즐겁지 않고, 내가 기뻐하는 것이 내 마음의 기쁨이 되기 시작한다. 이것은 억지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서 이루어가는 역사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골로새서 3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이다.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나는 이 말씀을 너에게 다시 들려준다. 옛사람을 벗는다는 것은 단순히 행동을 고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너의 존재 전체가 새로워지는 것이다. 옛사람은 내가 과거에 매여 있던 모습이다. 너를 지배하던 두려움, 너를 흔들던 욕망, 너를 무겁게 짓누르던 습관들이 옛사람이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새 사람을 입히고 있다. 새 사람은 내가 창조한 원래의 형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나를 닮아가는 것이다. 나의 평강을 입는 것이다. 너는 왜 내 삶의 가지치기처럼 잘려나가는 순간이 생기는지 궁금해했다. 사랑하던 관계가 멀어지고 의지하던 일이 무너지고 손에 쥐려던 것이 사라지는 순간이 있었다. 그러나 나를 믿어라. 그 모든 아픔은 헛되지 않다. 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가지를 쳐야 한다. 가지치기는 아프지만 그것이 없으면 꽃도 열매도 없다. 너의 삶도 그렇다. 내가 네 삶의 가지를 치는 이유는 너를 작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다. 너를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함이다.
너의 삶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려는 나의 손길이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멈춘 줄 알지만 나는 네 발걸음을 준비시키고 있다. 너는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너를 새롭게 세우고 있다. 너는 끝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시작이라고 말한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너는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키고 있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는 것을. 그것은 옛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새사람이 세워지는 과정이다. 그것은 너의 삶을 무너뜨리는 과정이 아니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과정이다. 너의 눈물이 헛되지 않고 너의 침묵이 의미 없지 않다. 나는 너를 준비시키고 있다. 나는 너를 사용하려 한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너를 새롭게 한다. 나는 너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을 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옛사람의 그림자에 붙잡힐 때가 있다. 그 옛사람은 내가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습관일 수 있고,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한 두려움일 수 있고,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상처일 수도 있다. 내가 그것을 버리려 애쓰지만 다시 손에 잡히고 다시 돌아오려는 것을 너도 알고 있다. 그러나 기억하여라. 내가 네 안에서 옛사람을 하나씩 벗겨내고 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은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내가 너를 향해 선언하는 약속이다. 옛사람은 썩어져가는 구습, 즉 너를 점점 더 무겁게 만들고 눈을 가리게 하고 기쁨을 빼앗는 것들이다. 그 옛사람은 내가 버리지 못해 매달려 있지만 나는 그것을 내 삶에서 하나하나 떼어내고 있다. 내가 오래 붙들던 습관이 힘을 잃게 될 때가 있고 내가 즐겁다 생각하던 것이 더 이상 즐겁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다. 그것이 바로 옛사람이 벗겨지는 과정이다. 너는 때로 혼란스러워한다. 왜 예전처럼 즐겁지가 않을까? 왜 마음이 공허할까? 그러나 그것은 내가 너를 떠난 것이 아니다. 오히려 내가 내 마음을 새롭게 만들고 있다는 증거다. 옛사람이 벗겨질 때는 공허함이 남는다. 그러나 그 공허함 속에 나는 새 사람을 심는다. 내가 새로운 기쁨을 알게 될 때까지 내가 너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것이다. 너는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 알게 될 것이다. 젊은 시절에는 힘과 열정으로 많은 것을 이루려 했지만 나이를 거듭하면서 그것이 점점 무너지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그것은 무너짐이 아니라 벗겨짐이다. 옛사람의 껍질이 떨어지고 새 사람의 속살이 드러나는 것이다. 마치 곡식의 껍질이 벗겨져야 알맹이가 드러나듯이 내 안에서 진짜가 드러나고 있다. 나는 네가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한다. 성화는 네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는 것이다. 너는 다만 나에게 마음을 열어라. 너의 무거운 짐을 나에게 내어놓아라. 너는 버티지 않아도 된다. 나는 네 손에서 그것들을 빼앗아 가겠다. 그러므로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옛사람이 벗겨지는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없다면 너는 결코 새 사람을 입을 수 없다. 너의 눈물이 그것을 증언한다. 너의 한숨이 그것을 말해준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옛사람은 끝났다. 새 사람이 시작된다. 너는 여전히 과거의 죄책감 속에 머물 때가 있다. 잘못했던 말, 후회되는 행동, 되돌릴 수 없는 실수. 그러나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그것을 용서했다. 네가 붙잡는 것은 옛사람의 그림자일 뿐이다. 나는 네게 선언한다. 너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다. 너는 나의 자녀다. 너의 과거는 무너지고 너의 미래는 새로워진다. 나는 내 삶에서 작은 변화들을 기뻐한다. 네가 예전에는 분노로 반응하던 순간에 이제는 침묵으로 견뎌내는 것. 예전에는 욕망으로 달려가던 순간에 이제는 멈춰서서 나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새 사람의 증거다. 그것이 내가 너를 다듬고 있다는 표징이다. 기억하여라. 옛사람을 벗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매일매일 조금씩 내 마음과 내 습관이 달라지고 있다. 너는 그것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내가 보고 있다. 나는 너의 변화를 기뻐한다. 너의 작은 순종, 너의 작은 결단, 그것이 나의 손에 붙들려 큰 변화로 이어진다. 옛사람은 점점 사라진다. 새 사람은 점점 드러난다. 너는 나를 닮아간다. 이것이 내가 준비시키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너는 왜 내 삶이 자꾸만 멈추는 것처럼 느끼느냐? 왜 내 앞길이 가로막히고 오래 품었던 계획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느냐? 너는 그 순간을 실패라 부르고 좌절이라 부르고 끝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나는 다르게 말한다. 나는 그것을 준비라고 부른다. 나는 그것을 다듬음이라고 부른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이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나는 이 말씀을 너에게 다시 들려준다. 너는 지금 여러 가지 시험을 겪고 있다. 병든 몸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줄어드는 건강 때문에 마음이 위축되고, 자녀 문제로 염려하고, 재정의 압박 때문에 한숨을 쉬고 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그것이 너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너를 온전하게 만드는 과정이다. 너를 준비시키는 나의 손길이다. 너는 자꾸만 묻는다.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까? 왜 나는 멈춰서야 할까? 그러나 기억하여라. 멈춤은 나의 방법이다. 멈추게 하지 않으면 너는 앞만 보고 달리다가 결국 지쳐 쓰러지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멈추게 할 때 너는 비로소 내 음성을 듣는다. 너는 조용히 서서 나를 바라보게 된다. 너는 예전에는 성취와 결과만 바라보았다. 이래야 가치가 있다고 믿었고 남보다 앞서야 인정받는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다르게 말한다. 너의 가치는 성취에서 오지 않는다. 너의 가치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데 있다. 그래서 나는 네가 멈추는 순간을 허락한다. 멈춤 속에서 너는 알게 된다. 나는 여전히 너를 붙들고 있다는 것을. 나는 결코 너를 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너의 삶에 일어나는 고난은 의미 없는 것이 아니다. 병은 너를 연약하게 하지만 그 연약함 속에서 너는 나를 더 깊이 찾게 된다. 관계의 아픔은 너를 외롭게 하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너는 나와 더 가까워진다. 재정의 어려움은 너를 불안하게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 너는 내가 주는 평강을 더 간절히 붙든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고난은 끝이 아니다. 고난은 시작이다. 너는 두려움 속에서 하루를 보낸다. 그러나 나는 너의 두려움을 알고 있다. 너의 잠 못 이루는 새벽을 알고, 너의 식탁 위에 놓인 한숨을 알고, 아무 말 없이 흘린 눈물을 알고 있다. 그 눈물이 헛되지 않다. 그것은 너의 인내를 길러내는 씨앗이다. 그 씨앗이 자라서 너를 성숙하게 하고, 온전하게 하고, 마침내 너를 부족함 없는 사람으로 세운다. 나는 포도나무를 손수 가꾸는 농부와 같다. 열매가 풍성하려면 가지를 치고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야 한다. 그 순간 가지는 아프다.
그러나 가지치기가 없다면 꽃도 없고 열매도 없다. 내 삶이 잘려나가고 멈추는 순간은 가지치기의 시간이다. 나는 너를 작게 만들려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더 크게 만들려는 것이다. 너의 삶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아라. 너는 지금 길이 막힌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너의 발걸음을 다른 길로 옮기고 있다. 너는 이제 더 이상 너 자신의 힘으로 살 수 없다고 느끼지만 그때가 바로 내가 너의 힘이 되는 때다. 너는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너를 새롭게 세우고 있다. 너는 여전히 고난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나는 다시 말한다. 고난은 너를 망하게 하지 않는다. 고난은 너를 준비한다. 고난은 너를 새롭게 한다. 고난은 나의 손길이다. 나는 너의 삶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 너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넘어지고 여전히 흔들리지만 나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 너를 나를 닮게 하고 있다. 너는 종종 묻는다. 나는 왜 이렇게 더디게 변할까? 왜 여전히 나약할까? 그러나 나는 말한다. 변화는 느리지만 결코 멈추지 않는다. 그것이 성화의 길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8절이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 말씀은 단호한 선언이다. 너의 옛사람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죄의 권세는 무너졌다. 그러나 이제 남은 것은 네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이다. 그것은 단순히 행동 몇 가지를 바꾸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너의 존재 전체가 달라지는 것이다. 나는 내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심었고 그 생명이 자라서 나를 닮아가고 있다. 너는 여전히 과거의 기억에 시달릴 때가 있다. 잘못된 선택, 후회스러운 말, 되돌릴 수 없는 실수. 그러나 나는 말한다. 그것은 이미 십자가에서 끝났다. 너의 과거는 무덤에 남겨졌다. 네가 붙드는 것은 그림자일 뿐이다. 너는 이미 새 사람이다. 너는 이미 내 안에서 다시 태어난 존재다. 나는 너의 연약함을 꾸짖지 않는다.
오히려 그 연약함 속에서 너를 만나고 너를 새롭게 한다. 네가 무너졌을 때 나는 너를 일으킨다. 네가 실패했을 때 나는 너를 다시 세운다. 네가 낙심했을 때 나는 너를 품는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아라. 옛사람은 끝났다. 새 사람이 시작되었다. 너는 때로 의심한다. 나는 정말 변하고 있는 걸까? 그러나 나는 너의 작은 변화를 안다. 네가 예전에는 분노하던 자리에 이제는 침묵으로 견디는 것. 예전에는 욕망에 끌리던 순간에 이제는 멈추어 나를 바라보는 것. 예전에는 두려움에 붙잡히던 자리에 이제는 기도로 나를 찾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네 안에서 일으키는 변화다. 그것이 내가 너를 닮게 하고 있는 증거다. 나는 너를 단순히 착한 사람으로 만들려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거룩한 사람으로 세우고 있다. 착함은 인간적인 도덕에서 끝나지만 거룩함은 나와 함께하는 생명에서 비롯된다. 너는 나의 형상을 따라 새로워지고 있다. 너는 나를 닮아가고 있다. 이것이 성화의 길이다. 너의 나이가 많아질수록 몸은 쇠약해지고 마음은 지쳐간다. 그러나 나는 너를 겉사람으로만 보지 않는다. 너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다. 네가 말씀을 붙들 때, 네가 기도의 자리에서 눈물을 흘릴 때, 네가 작은 일에도 감사할 때, 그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다. 네가 느끼지 못할지라도 나는 너를 날마다 새롭게 하고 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여전히 나약해 보이지만 나는 너를 강하게 만들고 있다. 너는 여전히 부족해 보이지만 나는 너를 온전하게 하고 있다. 너는 여전히 흔들리지만 나는 너를 붙들고 있다. 성화의 길은 고단하지만 그것은 나와 함께 걷는 길이다. 나는 다시 말한다. 옛사람은 죽었다. 새 사람이 시작되었다. 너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다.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나의 형상을 닮아간다. 이것이 내가 준비시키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나는 네 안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안다. 너는 스스로 나는 여전히 부족하다. 나는 변하지 않았다라고 말하지만 나는 네 안에 심겨진 새싹이 자라고 있는 것을 본다. 변화는 소리 없이 찾아온다. 너는 눈치채지 못하지만 나는 분명히 알고 있다. 성경은 다시 말한다. 골로새서 3장 10절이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 말씀은 너의 변화를 선언한다. 너는 이미 새 사람을 입었다. 새 사람은 단순히 새로운 겉모습이 아니다. 그것은 나의 형상을 따라 지식을 얻고 마음이 새로워지고 삶이 달라지는 것이다. 너의 생각이 달라지고 너의 시선이 달라지고 너의 즐거움이 달라지는 것이다. 나는 내 삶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그것을 본다. 예전에는 술자리에 앉아야 웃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말씀을 들을 때 웃음이 나오고 기도할 때 눈물이 흐른다. 예전에는 세상의 이야기가 재미있었지만 이제는 나의 이야기가 내 마음을 기쁘게 한다. 예전에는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을 때 마음이 채워졌지만 이제는 내가 너를 인정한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하다. 이것이 실제 변화의 증거이다. 너의 관계에서도 변화를 보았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던 내가 이제는 기다려주고, 예전에는 불편한 사람을 멀리하던 내가 이제는 이해하려 한다. 예전에는 자신을 먼저 챙기던 내가 이제는 남을 먼저 세우려 한다. 이것이 내가 너를 닮게 하고 있는 증거다. 너는 여전히 과거의 습관이 때때로 고개를 드는 것을 보고 실망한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아라. 그것은 네가 실패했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내 안에 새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옛사람이 불편해지는 것이다. 옛사람의 즐거움이 더 이상 즐겁지 않은 것, 옛사람의 습관이 더 이상 익숙하지 않은 것, 그것이 바로 네가 변하고 있다는 증거다. 나는 너의 눈빛 속에서도 변화를 본다. 예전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지만 이제는 평강의 빛이 스며들고 있다. 예전에는 원망의 기운이 있었지만 이제는 감사의 눈물이 흐르고 있다. 예전에는 절망이 무겁게 자리했지만 이제는 소망이 너의 얼굴을 밝히고 있다. 너의 웃음이 달라졌다. 너의 눈물이 달라졌다. 너의 삶이 달라졌다. 나는 네가 아직도 작다고 여기는 믿음을 귀하게 본다. 그것이 겨자씨만 한 믿음이라도 나는 그것을 통해 산을 옮긴다. 나는 작은 불씨 같은 너의 기도를 통해 큰 불꽃을 피운다. 나는 너의 작은 헌신을 통해 큰 열매를 맺는다. 너는 내가 한 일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그것을 통해 영혼을 세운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아라. 너의 변화는 느리지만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 너의 걸음은 더디지만 나는 그 걸음을 붙들고 있다. 너의 믿음은 작아 보이지만 나는 그 믿음을 크게 사용한다. 너는 이미 새 사람이다. 너는 이미 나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다. 기억하여라. 변화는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에서 시작된다.
땅속 깊은 곳에서 뿌리가 자라듯 너의 내면 깊은 곳에서 새 사람이 자라고 있다. 언젠가 그 뿌리가 줄기를 밀어 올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이다. 나는 그날을 알고 있다. 나는 그 열매를 준비하고 있다. 나는 다시 말한다. 너의 웃음이 달라진다. 너의 눈물이 달라진다. 너의 삶이 달라진다. 이것이 내가 너를 준비시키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이다. 나는 오늘 너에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다시 들려주고 싶다. 내가 겪는 모든 멈춤과 고난, 내가 느끼는 모든 공허와 상실, 그것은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너를 준비시키는 과정이다. 너는 때로 스스로를 향해 나는 아직 부족하다. 나는 여전히 옛사람 같다라고 말하지만 나는 너를 새 사람으로 세우고 있다. 너의 연약함 속에서도, 너의 실패 속에서도 나는 멈추지 않고 일하고 있다. 나는 너의 눈물을 안다. 아무도 모르게 흘린 그 눈물을 내가 닦아주었다. 너는 혼자라고 느꼈지만 나는 네 곁에서 함께 울었다. 너는 길이 막혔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그 길을 다른 길로 옮기고 있었다. 너는 끝이라고 여겼지만 나는 시작이라고 선언하고 있었다. 그러므로 너는 낙심하지 말아라. 나는 지금도 너를 빚고 있다. 나는 너를 준비하고 있다. 너의 삶에 가지치기가 일어나고 있다. 불필요한 가지가 잘려나가고 오래 붙잡던 습관이 무너지고 내가 원하던 계획이 멈추는 순간이 찾아왔다. 그러나 그것은 너를 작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다. 그것은 너를 풍성하게 하기 위함이다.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다. 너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나는 너를 사용하려 한다. 나는 너의 남은 날들을 통하여 나의 영광을 드러내려 한다. 네가 나를 닮아가는 삶, 네가 나의 평강을 나누는 삶, 네가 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려 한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나이가 많아졌다고 해도, 너의 몸이 연약하다고 해도 나는 여전히 너를 사용한다. 너의 하루는 헛되지 않다. 너의 호흡은 나의 뜻 안에 있다. 기억하여라. 사도 바울도 나를 만난 뒤 곧장 쓰임받은 것이 아니다. 그는 긴 시간 동안 다듬어졌고 무명 속에서 기다렸고 인내하며 성화의 과정을 걸어갔다. 그 후에야 그는 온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너의 삶도 그러하다.
지금의 멈춤과 기다림, 지금의 눈물과 고난은 너를 준비시키는 나의 시간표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너에게 선언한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버려지지 않았다. 너는 나의 손에 있다. 너는 옛사람을 벗었다. 너는 새 사람을 입었다. 너는 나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다. 너의 걸음은 느려 보이지만 나는 그 걸음을 사용한다. 너의 믿음은 작아 보이지만 나는 그 믿음을 크게 한다. 너의 삶은 초라해 보일지라도 나는 그 삶을 통하여 영광을 드러낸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를 바라보아라. 나의 평강이 너를 감싸고 나의 사랑이 너를 덮는다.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끝까지 붙든다. 너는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를 지킨다. 나의 평강이 너와 함께 있다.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말씀이 오다는 내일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